감사합니다. 좀만 더 뒤로 가실게요. 좀만 더 뒤로 가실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쳐서 조금만 뒤로 갈게요.
좀만 더 뒤로 이동하실게요.
조금만 뒤로 갈게요.
좀만 더 이동하실게요. 뒤로. 뒤에서 좀만 더 뒤로 가실게요. 좀만.
음. <laughs> 시작. 먼저 경례 먼저 받으셔야지, 하셔야지.
예.
어.
네, 불악. 네.
오.
십일 사단 백십이 기보대대 일중대 병장 박진영 전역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소감 한마디.
네, 아, 일 년 반 동안 되게, 되게 좋은 친구들이랑 되게 재밌게 보냈고, 뭔가 군대 입대하기 전이랑 제가 많이 더 단단해진 것 같아서 또 팬들이랑 약속했던 또 멋있는 모습으로 돌아오기로 제가 또 약속을 했, 했는데 멋있게 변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건강하게 전역한 것 같아서 팬분들한테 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었고, 또 제가 동기 친구들이랑 후임, 선임 애들이랑 일 년 반 동안 너무 재밌게 그리고 훈련하면서 재밌게 보냈습니다. 우리 동기 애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너무 고마웠고 사랑한다고 전하고 싶었습니다. 우리 팬분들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앞으로 각오 한 번만 팬들을 위해서 뭔 활동할 건지.
네, 일단 기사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아마 전역하고 오늘부터 한 일, 이 주 뒤부터 미지의 서울이라는 드라마 촬영을 시작할 것 같고요. 어, 그거 끝내고 내년에 또 어떤 작품으로 또 찾아뵐 수 있을 것 같고, 또 열심히 GOT7 앨범 준비하고 있어서 아마 또 아마도 몇 달 안에 우리 다른 멤버들 또 입대하니까
아, 안 봤어.
나빠지면 어쩔 수 없어요. 가야 돼요. 아무튼 우리 멤버 애들 이제 다시 입대하기 전에 빨리 앨범 내서 우리 팬분들한테 또 보답하고 싶어서 저 마지막 휴가 때 멤버들이랑 얘기하면서 앨범을 이제 준비 단계 시작, 아, 준비 단계에 들어서 조만간 GOT7 앨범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 저의 일은 아마도 GOT7 앨범과 미지의 서울 드라마 촬영 두 개로 일단 올해는 끝날 것 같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음. 음.
겸이야, 뱀이야, 같이 같이 한번, 자, 같이 한번, 같이 한번. <laughs> 에이, 왜?
아, 저희 안 찍어도 되는데.
<laughs>
네, 이 친구가 이제 아, 다 했던 거야, 형 임마.
가야지.
가야죠, 해야죠. 갑니다.
아, 지금 아, 고맙다. 어디 갔어?
아, 고생했다.
나 뱀에 외국인 있는 줄 알았어. 아, 외국에 있는 줄 알았어.
아, 외국에는.
아,
내일 가는 거 아닌가?
아, 아무튼
너무 좋은데.
네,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준비돼 있어, 이래?
아, 추워. 왜 이렇게 기분?
어떻게? 어.
미칠 것 같아. 맞아. <laughs> 군 생활 동안 제가 막 에스엔에스나 이렇게 막 자주 못하면서 이렇게 많이 못 찾아뵀는데 달라진 모습으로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제가 많이 숨어 있었습니다.
어.
네, 이제부터 전역했으니까 활동 많이 하면서 우리 기다려준 팬들한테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왜?
예, 이제 전 전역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얼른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드십시오.
예, 술 한잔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추운데 이렇게 먼 길 와줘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저기선 눈물 날 것 같았는데 또 여기 오니까 긴장돼가지고 <laughs> 눈물은 안 나네. 너무 시원합니다 지금. 그래도 한국 남자로서 또 할 건 하나 끝낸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뿌듯해요.
유겸이랑 영재한테 한마디 해줘요.
<laughs> 아니, 왜 가만히 있는 저한테
선배로서.
사실 큰일 났다고 볼 수 있어요. 아, 근데 제가 아는 유겸이랑 영재 성격상 저보다 더 잘할 애들이기 때문에 걱정은 안 되고 그냥 건강하게만 다녀왔으면 좋겠고 어쩔 수 없어. 아, 형이 겪었던 거야, 임마. 야, 아주 고맙다. 아,
추운데 형 빨리 들어가. 얼른 들어가. 네, 얼마나 빨리 집에 가고 싶겠어. <laughs>
뭐 타고 왔어? 아, 그래?
형 어떻게 가?
난 너네랑 가거나 부모님이랑 갈 거야.
회사. 어?
나 얘가 온, 얘 온다고 들었거든.
아, 그래요?
언제 오는지 몰랐어.
아니, 못 내가.
일단 인사드리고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네.
감사합니다.
겸이야, 겸이야, 같이 같이 한번, 같이 한번. 같이 한번.
아, 저희 안 찍어도 되는데.
어, 여러분 제가 할게요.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너 뒤로 좀 이동하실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그래. 아유, 또 봐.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여기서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네.
야야야.
않으실게요.
네.
거기까지만 있을게요. 죄송합니다.
바깥에서 있을게요. 그, 저 멤버들이랑 거기서 인스타 라이브
아무도 없는데?
안녕하세요. 멤버들 어디세요? 갈게요.
안녕. 진영아.
진영아.
진영아. 진영아. 진영아. 아버지 안녕.
빨리 가세요.
수고하셨어요.
갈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추워요, 추워요. 얼른 들어가요.
리본아트. 리본아트.
리본아트가 뭐예요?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리본?
ขอบคุณสำหรับการรับชมนะคะ เพื่อเป็นกำลังใจให้กับแอด โปรดกดไลค์ กดติดตาม กดกระดิ่งแจ้งเตือน ให้ด้วยนะ